어떤 여러분들 네 번째 부캐라고 좀 하긴 그렇죠? 제로의 아이템을 현재 물려주고 있는 아델도 한번 이제 소식을 전달을 해드릴게요, 여러분들. 현재 아델은 하드소우 솔플까지 현재 이제 하드소우돌이로 지금 돌려주고 있고요. 근데 아델 성능이 너무 좋아서 아이템 조금만 맞춰주면은 하드루시드 솔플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네. 자, 그래서 이제 아델은 어떤 템 세팅으로 대체 하드소우 솔플을 하고 있느냐, 하드소우 솔플까지 어떻게 놀러왔느냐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첫번째 22성 마이스터링이고요. 이건 23성을 도전하려다가 빵 터진 마이릭입니다. 네, 969에다가 올테 4퍼 4퍼 22성이고요. 자, 그 다음에 어웨이크링입니다. 어웨이크링 같은 경우는 이번에도 새롭게 뿌린 이벤트 반지죠. 매 힘임에다가 힘 7% 힘 16 붙어있고요. 자, 그리고 실버블라썸 링, 우리 또 10성 정말 언밸런스한 템이네요. 힘 6%고요. 자, 그리고 웨폰 퍼플링 요 자리를 여러분들 시드링 자리로 써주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52에 5% 핑크빛 성배 이렇게 또 있고요. 자, 다음에 자, 여기서부터 이제 여러분들 리얼 언밸런스 들어갑니다. 놀 12 라썸펜 나오고요. 33%에 5% 4% 4%. 명훈아 이거 뭐야? 이거는 제로의 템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제로가 고근을 맞췄죠? 이 고근을 맞춘 자리에 아델이 지금 라썸펜 놀 12로 해가지고 가져왔어요. 네, 클래스가 좀 후계자 느낌이에요. 후계자. <laughs> 갑자기 라썸펜 놀 12. <laughs> 갑자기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도미네이터 펜던트 놀 12에 30% 754입니다. 자, 요거는 초업을 해야 돼요. 초업. 지금 48초업인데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제로도 이번에 여러분들 미친 도미네이터 하나 만들었죠. additional 이탈에다가 80에 6% 극초업. 근데 이 도미네이터가 원래 초업만 뽑혔으면 이걸 썼을 텐데 안 나와서 아델한테 넘겨줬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아델 목걸이 부위는 여러분들 엔드고요. 예, 엔드고요. 다음 이제 무기 보겠습니다. 무기. 야, 요거 무기 1초 보공 데미지 1초 보공 데미지 여러분들 182, 그 다음에 보공 12, 데미지 4%, 그 다음 윗잠, 보보공 35, 39에다가 그 다음에 additional 공 12, 9%. 야, 무기 여러분들 달달한 거 하나 쓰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벨트입니다. 자, 이 벨트, 요거는 이제 8성 갔다가 터졌던 템인데요. <laughs> 이거 가외 1다리에다가 이제 강화를 해주면은 손해가 너무 커갖고 이건 나중에 바꿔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지금 보면은 그냥 윗잠 27%에 additional 4% 2%입니다. 이건 제 부캐 중에 피어싱이라고 아란이 있어요. 아란이 껴주던 부캐예요. 근데 그 아란이 껴주던 부캐의 아이템을 원래 맨 처음 4년 전, 5년 전이 제로가 끼고 있었던 템입니다. 그때 끼던 아이템들이 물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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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서 아델까지 왔어요. 자, 그 다음에 뚝배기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모자고요. 68에 6, 이것도 원래 제로가 쓰던 템이에요. 제로가 쓰던 템이 이제 아란한테 넘어가고, 아란이 쓰던 템이 아델한테 넘어갔고요. 올텍 9% 9%에 윗잠 우리 또 이거는 원래 윗잠이 21%였는데 네, 9% 9%로 올텟 99 바뀌었고요. 에디는 14, 10, 그 다음에 힘 2%입니다. 이제 어차피 뭐 모자는 그렇게 크게 신경 안 써주고 있고, 아델은 그냥 이제 물려받는 템으로 보스를 잡아주는 용도. 그리고 샤이니 레드 워리어 마이스터 심볼 20성입니다. 요거는 이제 원래 매획템으로 써주고 있다가 아델이 좀 이제 강해져야겠다 판단을 해서 요거는 이제 돌려줄 거예요, 잠재를. 9% 9%에다가 에디공 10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템입니다. 아쿠아티 레터 눈장식. 템이 <laughs> 자, 63추 깡추고요. 네, 에디가 없고요. 윗잠 9%입니다. <laughs> 지금 너무 엠블레스한데 귀엽죠 이거는? 네, 제가 아델 맨 처음 키울 때 육성용으로 쓰고 있었어요. 네. <laughs> 여기서 갑자기 거봉이 나온다. 자, 그리고 이제 22성 상의입니다. 깡추 124. 아, 이거는 제가 이제 다른 이제 BJ분께 깡추 124짜리 이거를 이제 제보를 받아서 구매를 했고요. 윗잠 27%에다가 여러분들 심해땅 21 붙어있습니다. 자, 그리고 바지입니다. 와, 이거 바지는요 여러분들 88에 5%짜리를 옛날에 시청자분이 아델 이번에 키우라고 컨텐츠 용도로 쓰시라고 그때 주셨어요. 와, 너무 감사하게도. 그래서 이거는 22성을 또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21%에 7%, 4%, 심해땅 힘 1 또 이렇게 붙어있습니다. 와, 자, 그 다음에 신발입니다. <laughs> 빵성이고요. 신발 빵성 타일런트 깡추 60에다가 네, 윗잠 9% 9% 올텐 6%, additional 힘 16에다가 힘 4% 붙어있습니다. 자, 그리고 귀걸이. 어우, 요것도 귀걸이 이건 레전드예요. 명훈님 커플링 맞추고 귀걸이는 어떻게 되나요? 네, 오글링이 여러분 제가 지금 몇 개야? 두 개예요, 두 개. 오글링 이건 추운 미쳤죠? 80에 6%에 푸악공 완작, 윗잠 30%, 7% 11땅 1, 11땅 1. 요것도 원래 제로가 쓰던 템인데 제로가 이제 그 33%의 신남이 오글링 돌리다가 나온 아이템을 써줬고, 그 다음에 다시 아델이 요 아이템을 물려받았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오글링 중에선 최상이 최상. 예. 자, 그리고 이제 마이스터 숄더입니다. 네, 놀12 마이 숄더. 이것도 이제 옛날 템. 네, 옛날 템이 옛날 템. 요거는 이제 윗잠 27%에다가 additional 4%, 2%. 지금 템 세팅 효과가 좀 엉망진창이에요. 22성이랑 그 다음에 뭐 작 때문에 이렇게 좀 찍어 누른 느낌이지, 놀10이랑 좀 엉망진창이고. 그 다음에 장갑입니다. 빠바밤. 포이노 15성 타일런트 글러브고요. 이거는 15성이라 아케인 22성 놀극 리턴이랑 02 비비입니다. 크크올에 힘 7% 5% 여러분 달려있고요. 세트 효과 정신 나갈 것 같아요. 여러분들 괜찮아요, 괜찮아요. 세트 효과 안 받아도 됩니다. <laughs> 이 정도면 안 받아도 돼. 근데 아마 나중에 앱솔로 한번 바꿔줄 것 같아요. 루시드 로이드, 그 다음에 골드하트. 아, 이거는 힘 2%. 네, 골드하트. 귀요미. 자, 그리고 타일런트 히아데스 클록입니다. 네, 24에 5%. 그리고 올테 9% 6%에 힘 9%, 힘 14, 10, 010이고요. 자, 이렇게 또 해주고 여러분들 보조입니다. 이게 제가 이제 원래 아델이 나왔을 때 너무 사기여가지고, 물론 지금도 굉장히 좋긴 좋지만 아델 처음 나왔을 때 제 모든 제로의 아케인 아이템과 악세를 다 옮겨오려고 마음을 먹고 구매한 아이템입니다. 이것도 40, 40, 30에 0, 12, 99. 요거는 똑같은 옵션이 판박이가 스카니아 하나 더 있어요, 여러분들. 네, 옵션이 아예 뚜띠로 나왔어. 40, 40, 30. 이거는 아델도 방무가 필요하기 때문에 굉장히 또 좋은 보조 무기입니다. 자, 본투비 레드, 그리고 크리스탈 웬투스 배지. 다음 그리고 엠블렘입니다. 아, 엠블렘은 너무 아쉽게도 0 33%가 안 나오고 댐00에다가 00 이렇게 나왔고요. 자, 아무튼 여러분 이렇게 해서 우리 부캐, 우리 얘는 그러니까 뭔가 세 번째 부캐 느낌보다는 아델은 여러분들 성능으로 지금 보고 이제 물려주고 있는 캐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뭐 심볼은 지금 등급을 안 해주고 있고요. 이렇게 해서 스탯은 3, 2, 1 짜라란. 자, 스탯은 현재 33,808이고요. 스탯에 비해서 일단 여러분 템 세팅 보시면은 굉장히 강력한 아델이라고 지금 보면 되겠죠, 여러분들. 그쵸? 일단 스탯보다는 훨씬 셉니다. 하드소를 이제 좀 뚜까 패고 있어가지고 스탯보다는 굉장히 세고, 수공을 보면은 이게 3만대의 수공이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보공 301, 방무 52. 이것도 이제 링크가 없어서 이제 또 들어왔었고, 요거는 3003보다는 아이템이 전체적인 그 세팅이 완벽하기 때문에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빈 부위 좀 맞춰주면 하드루시드 솔플까지 가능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코어 강화 보여달라는 분 계셔서 코어 강화 보여드리겠습니다. 스톰 강화, 리스토어만 강화 안 했고 나머지는 거의 풀 강화고요. 리스토어 그란디스 여축 제외한 코어 강화는 명튜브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명튜브. 이렇게 해서 현재 하드소 솔플, 그리고 하드리미안 솔플, 나중엔 하드루시드 솔플까지 한번 올려줘볼 예정이고요. 아델이 일단 하드루시드 솔플이 컷이 좀 낮아가지고 spec up 부위를 조금만 더해주면은 될 것 같습니다. 뭐 일단적으로는 이런 우리 레터 논장식이나 아니면은 막 십성이나 아니면 이런 것들을 앱솔로만 바꿔가지고 세트 효과만 받아도 금방 깰 것 같아요. 별 좀 달아주고, 뭐 하트도 있고요. 뭐 하트는 블랙하트 써도 되고, 아델은 아마 하드루시드까지, 네, 아델은 하드루시드 솔플 될 수 있을 정도로까지 너프만 안 당한다면야. 자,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 우리 아델이 또 우리 근황, 아델 근황도 한번 이렇게 또 보여드렸고요. 일단 그러면은 너무 같은 보스 보면 이렇게 지루하니까 잠깐 머리 식힐 거면 저거를 다녀오자, 여러분들. 요건 어때? 우리 아델로 하드소 루카마운 먹고 오자. 자, 갑니다. 하드소 솔플.
10개 감사합니다. 내가
어? 야, 레지링크도 없다. 이거 조졌다. 오, 잠깐만. 피가 맞았어. 뭐야, 뭐 신기술 써 이제? 소? 야, 렉 뭐야, 렉 뭐야, 렉 뭐야. 움직여지질 않는데? 어, 잠깐만, 날라가. 오케이. 야, 제발. 아우, 아우, 야발. 오케이, 나이스. 살았다. 하하, 어떻게 살았냐? 죽어, 죽어, 이 새끼야. 그래서 야! 아니, 요게 노블리 준비. 오, 태양 형님. 이 동선 그 당구 잘하시는 분들은 예측해가지고 앞으로 태양 어디에 나올지 준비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와, 스트레스 태양. 야야야, 아, 미쳤다 이거. 침착, 침착 침착. 오케이. 야, 이거는 스바.
오! 오케이. 극딜이다 이 새끼야. 피 먹어야 돼, 피 먹어야 돼, 피 먹어야 돼. 나이스. 오케이, 제발 깨버려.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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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오, 루코마다. 오, 루코마다. 야, 루카마다 진짜. 야, 구라였네 진짜 루카마다. 예, 깨면 루카마 나이스. 체력 득템 미쳤고 여러분들. 구라였는데 이거를 와, <laughs> 와, 얼마만에 먹어보냐. 와, 야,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더 부탁드립니다. 와, 루카마. 야, 도핑 이거 드랍 도핑 아무것도 안 하고 먹었습니다. 와, <laughs> 루카마 팔아요. 이 팔고 빨리 나중에 거공이랑 고급 맞춰야 돼. <laughs> 자, 이제 하드수 솔플 여러분들 우리 부캐 아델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효자 아델이 과연 연속 2중 루컴마를 먹어줄 수 있을지 출발. 카루토리로 매소 보시는 건가요? 뭔가 친근하다. 카루시 아니라 하수라는 건 안 친근. <laughs>
꿰뚫어라. 멸망의 검.
멸망의 검이요. 오케이, 딱 한번 깔아주고. 자, 나이스. 뭐 1패는 둥글게 둥글게 계속 안 되네. 오케이, 나이스. 1패 스카. 자, 여기서 이제 오더를 6자루를 딱 뽑아놔주고, 여기서 에테르 게이지 한번 또 3색 유지해준 다음에 테리토리, 다이크, 리스토어 8자루, 그 다음에
지금부터 내 영역 좀 더 힘이 필요해. 좀 아플 거야.
그레이브 넣고 스톰 넣고. 잠깐만, 여기서 슈센. 오케이,
멸망의 검.
인피니트 가자.
명한다. 돌아와. 불로써.
엠버링크 약간 뒤늦게. 오케이. 다음 여기서 루블리트까지.
지키는 것이 나의 지금부터는 내 영역.
바디오브슬 남아있죠. 수퍼들 갑니다.
뻔히
여기서 3색 유지하고.
지금부터는 내 영역.
이야, 굿굿굿굿. 야, 더 세진 것 같다.
지키는 내 영역.
오케이, 와우. 야, 시간 단축이 뎁다 빨리 됐는데 여러분들?
거기
왜 이렇게 세졌지? 태양 버그는 패치됐나 이거? 스텔스 태양.
잉태요.
자, 한 번 더 루인 한번 박아주고요.
멸망의 검.
와, 평딜로도 이제 딜 잘 나오네.
지금부터
이거는 추가요. 오, 이게 사네. 루블리티 미리 켜주고요.
지키는 나의 삶.
자, 오더를 이제 또 한번 세 자루 뽑아주고, 그 다음에 한번 오케이. 다 내려왔을 때 이제 여기서 이제 저는 에테르 결정으로 게이지를 파밍합니다.
내 영역.
자, 그래서 restore on, 그 다음에 8자루 on, 그 다음에 storm on, 그 다음에 ruin, bind, infinite, 오더 나머지 다 뽑아주고 엠버링크, 시드링, 돌아와라, 분노성까지 엠버링크 한 번 더 리필.
멸망의 검. 후회하게 돌아와. 불로써.
디바이오 같이 안 꼽힐 수 있으니까 여기서 밀격 막아주고 다이크로, 그 다음에 밀격 한 번 더 오면은 오른쪽으로 피해주고, 저기서 한 번 더. 멈추면 안 돼, 멈추면 안 돼. 칼들아 멈추지 마. 오케이. 아, 좋습니다. 와, 3분 딜량 7조. 잠깐 공중에 있다가 내려오면은 끌격을 쓸 거예요. 오케이. 다시 루인 한번 다 돌려주고 테리토리 하고 뒤로 살짝. 아우, 딜 달달합니다. 야, 이거 15분 때 나올 것 같은데? 나이스. 아, 이거 도 안 깔고 갈 수 있었는데. 왜 크리, 야, 크리 형을 왜 이래? 크리, 잠깐만, 나 이 크리가 10%가 없어졌네? 언제부터 없었던 거야, 이거? 나 종이 리본 데미지 스킨 때문에 이거 몰랐어. 아, 찐샵이 쓸샵돼서 그게 좀 빠졌구나. 아니, 이 정도면 뭐 괜찮아, 나쁘지 않아. 루인, 인피니트, 바인드, 시드링, 엠버링크 모아서 블로썸 딱 터치고, 이 떨어지는 분쇄물한테 가드로 한번 몸박 데미지로 맞았네요, 코코. 자, 그리고 끊기지 않게끔 약간 공중에서 오케이, 이렇게 딱 해주고 깨트려라. 뒤로 패더. 죽어! 블로썸! 빠! 야, 개피 만들어 놓고, 오케이, 보라고체 유니온이 행운 먹어주고요. 임페일 먼저 깔아놔. 오케이, 임페일 먼저 딱 깔아놓고 테리토리 깔고 마지막 이제 루인으로 마무리 가자. 어우, 야, 루인 쓸려있는데. 아, 존머탱구리 카트를 가려고 했었는데 안되네. 오, 뭐야, 앱솔소울 슈터 62 3퍼. 오, 좋습니다. 와, 2초에다 데몰. 나이스. 오케이. 와, 여러분 달달했습니다. 3페이지만 10분 정도 걸렸는데, 오, 이번 판이 진짜 역대급으로 빨랐던 것 같아요. 꼬꼬.